차에 달라붙은 러브버그 그대로 방치했다간 당신의 차가 망가집니다. 자동차 세차한 날 유난히 앞유리에 붙는 벌레들. 그런데 그 벌레가 도장을 망가뜨릴 수도 있다면 단순히 징그러운 게 아니라 여러분 차에 진짜 피해를 주는 곤충이 있습니다. 이름은 다정하게도 러브버그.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벌레를 그냥 지나칠 수 없을 거예요. 자, 러브버그란? 한국에선 간혹 사랑벌레 혹은 러브벌레라고도 불리지만 정식 이름은 러브버그라고 합니다. 미국 남부에서 특히 많이 보이며 주로 번식기인 6, 7월에 목격되어 7월 초중순이 활동 절정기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이름이 왜 러브냐고요? 바로 짝짓기 상태로 붙어다니기 때문이에요. 공중에서 둘이 마주보고 날아다니는 모습 때문에 생긴 별명이죠. 근데 왜 이 벌레들이 자동차를 망가뜨리는지 아시나요? 러브버그는 단순히 귀찮고 보기 싫은 곤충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 벌레의 몸에서 나오는 체액은 약산성인데요. 이게 자동차에 붙은 채로 오래 남으면 도장을 부식시킵니다. 특히 여름철 햇볕에 뜨겁게 달궈진 차 위에 러브버그 사체가 붙으면 뜨거운 온도와 산성 체액 조합으로 페인트층이 변색되거나 갈라질 수 있어요. 한마디로 얘가 차에 붙어있던 시간이 길수록 차값이 내려간다는 뜻입니다. 러브버그 체액은 도장 손상에 치명적, 햇빛과 벌레는 페인트 손상 콤보. 자, 그렇다면 얼마나 심각할까요? 실제로 미국 플로리다, 루이지애나 등에서는 러브버그 시즌이 되면 운전자들이 자동차 앞부분에 망을 씌우거나 매일 세차를 하는 게 일상이에요. 특히 고속도로를 달릴 때 러브버그 떼를 통과하면 앞유리창은 말 그대로 벌레 범벅이 됩니다. 시야 확보는 물론이고 아무리 닦아도 닦이지 않는 자국이 남기도 해요. 이렇게 심각한 문제 예방할 수는 없을까요? 다행히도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첫 번째, 왁스칠이나 보호 코팅제 사용하기. 왁스칠만 해도 벌레 피해를 줄일 수 있어요. 자동차 외부에 왁스칠을 해두면 러브버그의 체액이 도장에 침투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두 번째, 벌레 제거 전용 스프레이 사용하기. 차를 오래 야외에 뒀다면 마른 벌레 제거 전용 제품을 사용해 닦아주세요. 물티슈나 마른 천으로 문지르기만 하면 흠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속도로 주행 후 즉시 세차하기. 벌레가 붙은 채로 하루 이틀 방치하면 도장에 손상이 갑니다. 당일 저녁에라도 가볍게 물세차 한번 꼭 해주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자동차에 달라붙은 러브버그를 절대로 그냥 방치하지 마세요. 벌레 좀 붙는 게 뭐 어때서 하고 넘기기엔 차값이 수백만 원이 오가는 시대입니다. 보이지 않는 도장 손상은 나중에 되팔 때도 감가 요인이 될 수 있어요. 러브버그는 무해한 척하지만 무서운 놈입니다.
특히 계절성 출몰 시기에는 자동차 보호관리 꼭 신경 써주세요. 러브벌레, 이제 가볍게 보이지 않죠? 혹시 러브버그로 인한 피해 경험 있으셨다면 댓글로도 이야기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